네, 선배님.
여보세요, 임성욱 씨.
아, 예, 선배님. 예, 선배님.
성욱 씨, 너무 보고 싶어갖고 전화했지.
무슨 일이십니까? 예. 아, 그래요, 선배님?
음, 요즘에 뭐 스트레스 받고 이런 일 없어요?
아,
요즘에 막 자고 일어나면 졸리지 않아요?
어, 네. 아, 개운해요. 아, 개운해요.
개운하구나.
아, 근데 스트레스 살짝 있어요, 선배님.
성욱 씨.
또 유튜브 제가 새롭게 이제 도전하는 컨텐츠들이 있는데 약간의 스트레스가 있거든요.
어어. 머리를 많이 쓰겠네.
아, 머리 많이 써요. 요즘 회의 많이 하고.
아, 진짜 제가 한번 날을 잡고 성욱 씨를 한번 초대를 한번 해볼게요.
네. 어, 너무 좋습니다, 선배님.
어, 어떻게 기대되면 소리 질러!
후후, 후후.
오늘 임성욱의 힐링 프로젝트 화이팅! 누구세요?
성욱입니다, 선배님.
어, 성욱이야, 잠깐만.
네. 어, 선배님.
톡쏘영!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Come on, come on.
예, 예, 톡쏘요.
자, 톡쏘영.
어, 예, 카메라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선배님, 살짝 늦었습니다, 제가 또.
아우, 아니요. 오, 성욱 씨 늦어도 돼요. 마음을 천천히 먹고 슬로우 슬로우 천천히 가는 거예요. 오늘은 성욱 씨 데이니까요.
아, 예, 제 데이예요, 오늘.
그럼요, 성욱 데이.
아, 예, 안녕하세요.
어, 어, 성욱 씨 이거 뭐 한 잔 드세요.
예. 어, 레몬차로 먹겠습니다.
레몬차와 아이스 아메리카노 어떤 거 드실? 그렇죠. 성욱 씨가 좋아하는 레몬차로 커피 못 드시잖아요.
어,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아! <laughs> 아, 선생님.
아! <laughs> 네, 어, 성욱 씨, 짜라란.
아, 예. 아, 어. 뭐예요, 이게?
자, 물 온도 괜찮은지 어때요?
예. 어, 괜찮습니다.
예, 물 갑니다.
아, 진짜구나, 이거. <laughs> 오, 진짜, 진짜. 오. 어, 선생님, 어우, 진짜네, 이거. 아, 진짜네. <laughs> 보시는 분들은 뭔가 대충 하는 거 아니냐 싶겠지만, 이거 진짜 야무지게 하시네. 다음부터는 메이크업도 안 하고 와야겠네, 선생님.
아, 메이크업하고 왔어요?
뭐 살짝 두들기고 왔거든요?
아,
어, 이게 그냥 이렇게 하는 거면은 아예 안 감고 올 걸 그랬어요, 선생님.
근데 생각보다 좀 시원할 겁니다.
어, 시원해요, 시원해. 어, 귀에 샴푸 들어간 거 아니죠, 선생님? 어, 선생님.
<laughs> 아니에요.
바스락 소리가 나는데? 아, 예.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 아, 근데 제가 또 샵을 그래도 한 십몇 년 다니지 않았습니까?
아, 그죠.
그래서 이 샴푸에 보고 배운 게 있어요.
아, 그죠.
멀리서.
어, 예.
저도 얼, 얼굴에 이런 거 튀는 거 싫어해가지고 최대한.
예. 귀까지 씻겨주시네, 귀까지.
네, 그럼요.
입에 지금 샴푸 들어 먹었는데?
<laughs> 아니요. 오해하신 거예요.
예, 예.
어디?
어, 아, 예, 선생님.
죄송합니다.
아, 선생님 귀 들어갔는데 뭘, 아, 어, 예, 선생님.
<laughs> 오늘 첫 회여가지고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혹시 이제 거의 다 돼갑니다.
예, 어, 어, 예. 그러니까요. 아, 아,
이제 힐링 프로그램 여기 목도
예. 어, 근데 진짜 손끝이 야무지시네.
목도 이렇게 잘 쪼물쪼물 해드리면 이게 다 샵에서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읊는다고 뭐 자격증은 없지만 성욱 씨 머리 한 가닥 빠졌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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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근데 머리 진짜 이 정도면 안 빠진 거 잠깐만 물 좀 퍼올게요.
그죠? 예, 아, 그 좀 걱정했었는데 혹시 빠진 게.
없어 없어 없어.
예.
이게 맞는 거죠? 앞으로도 이 모습은 어디서든 안 보여드릴 것 같아요.
아, 뜨거워!
괜찮으세요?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제가 지금 볼 수가 없는 상황.
아, 뜨거워!
아, 선배님, 선배님.
아, 뜨거워! 제 물 온도 한번 보세요.
예.
어때요?
아, 뜨거워요.
아, 뜨거워요. 성우가 예쁜 표정.
<laughs> 예.
이제 마지막.
제가 진짜 바로 다음에 촬영이 또 있거든요.
야. 아, 다음에 촬영?
예.
그 촬영을.
예, 이 머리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선배님이 하, 말려주시는 대로.
어, 진짜요? 어, 좋습니다.
예.
더 주세요. 더 주세요. 복근 운동, 복근, 복근 운동 하나 둘, 셋.
아, 이거, 아, 수동이구나. 원래 의자가 자동으로 올라오지 않나요? 아, 이거 수동이구나.
자, 하나, 둘, 셋.
제가 지금 손으로 버티고 있거든요.
자,
예. 혹시 샴푸 다 닦였죠, 선배님? 잘?
네.
아, 냄새 아니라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가볼게요.
냄새는, 예.
손님 어떠세요?
아, 너무 좋아요.
약간 좀 볼륨을 살려드릴까요?
예, 제가 육 대 사 가름하거든요, 선배님.
육 대 사 가르마요.
예. 아, 근데 개운해요. 약간 미용실에서 말리는 느낌 나요. 선생님들 여기서 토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드라이기 소리 때문에 되나요?
자, 알아서 할게요.
예. <laughs> 어, 손, 아, 선생님, 손님.
아, 어, 죄송해요. 어, 성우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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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오늘은 손님이에요. 예.
예.
후배가 아니라 손님이어서.
예. 오, 멋있어, 멋있어.
예.
결만 살리고 있습니다.
네네. 어, 귀에서 자꾸 뭐가 나오는데요, 선생님?
아니요.
오, 이게 뭐예요, 뭐예요?
에센스요.
오, 아, 에센스까지 또.
내 얼굴
자체 가림막 할게요, 이거.
고데기 없이 헤어스타일 완성!
오!
어때요?
아, 오, 선생님 진짜, 아, 진짜 잘하셨네.
진짜 괜찮아요?
제가 근데 원래 이쪽이거든요?
어.
근데 이게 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아니, 왜냐면 제가 바람을 말리면서 성욱 씨 그 가르마가 아예 만들어지는 대로 둔 거거든요.
네. 어, 그러니까 제가 미용실에서도 원래 이 가르마가 맞다 그랬는데 항상 이쪽으로 했거든요.
어.
어, 이거를 어떻게 하셨지?
어떻게 기분이 좀 좋아지셨습니까?
예, 아, 진짜 만족스러워요.
자, 그럼 지금부터 톡소영 토크 시작합니다.
시작합니다. 아니, 제가 머리가 근데 진짜 잘 돼서 기분이 좋아요.
네.
아니, 예.
또 임성욱 씨, 근데 진짜 거짓말. 여기 화, 카메라 봐봐요. 너무 잘생겼어.
그러니까 이게 보시는 분도 알겠지만 제 영상을 원래 제가 이쪽으로 안 타거든요. 근데 이쪽으로 처음 했는데 이게 더 잘 어울리는 거예요.
어. 지금 진짜 배우상이에요, 지금.
예.
어머머머머머머, 뭐야.
살 요즘 또 빼가지고.
어, 근데 그래서 그런가 봐요.
예.
지금 또 우리 임성욱 씨가 또 미남 개그우먼으로, 아, <laughs> 미남 개그우먼이 아니죠?
예. 개그. 예, 남자입니다.
예, 미남 개그맨으로 새로운 활동을 도약을 하고 계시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토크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개세모 그 유튜브 나가가지고 욕망 엠씨란 타이틀을 갖고 그걸 한번 살려보고 싶어가지고 톡소영을 만들어 봤거든요.
아, 예. 아. 좋습니다. 아, 예.
예, 그래가지고 인터뷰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톡쏘영 첫 회 출연하셨어요.
네네.
소감이 어떠셨죠?
아, 근데 진짜 첫 회를 저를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조회수가 좀 잘 나왔으면 좋겠어요.
음. 아, 그니까.
왜냐면은 선배님이 제 채널 너무 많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좀 나와서 뭔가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니까.
예.
아, 이제 임성욱 씨 혹시 얼마나 저기 조회수 예상하시나요? 근데 너무 오랜만에 해서, 그죠?
아, 예, 이게 진짜 현실적으로 봤을 때 너무 오랜만에 하신 것도 있고 해서 한 일주일은 한 그래도 한 이, 삼만 정도 나오지 않을까.
네. 네. 일주일 이삼만이면 대박인데요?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계속 올리시면 전제하에 그래도 조금 올라가지 않을까.
제, 예. 어. 어.
십만까지는 가지 않을까.
야. 어떻게 삼만 들어가는 공약이 있습니까?
만약에 여기 조회수가 일주일 만에 삼만이 됐다.
네.
그러면 그때는 선배님 저희 집에 한번 오셔서 제 아예 그냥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그때 머리 한번 다시 감을게요.
어. 어. 안 될 거라는 확신이 있군요. <laughs>
<laughs>
자, 그러면 두 번째, 지금 소금 얘기하신 거죠?
네? 어, 예, 예, 얘기했어요.
<laughs> 수염 거죠?
얘기, 소감 얘기했어요. 소감 얘기했어요.
네, 제가 매끄럽지 않은 점 사죄해드립니다.
예.
자, 두 번째 토크, 아니 두 번째 질문 가볼게요.
예.
요즘 근황이 어떻게 되시죠?
아, 요즘에는 제 이제 채널을 보시면 아시겠죠? 유튜브 채널에 집중을 하고 있는 단계라 일주일에 거의 세네 개씩 올려요, 영상을.
음, 네. 아, 세네 개씩.
예.
오.
선배님도 지금 나오신 영상도 있고 한데 제가 이번 연도에 너무 좀 게으르게 한 것 같아서 일주일에 지금 세네 개 하면서 내년에는 진짜 뭔가 하나 캐릭터로서 뭔가 터트려 보고 싶어서.
<clears throat> 네. 아. 네. 아, 죄송해요.
선배님, 게스트가 지금 얘기를 하는데 지금 자신의 모습 이거 셀카 모드 돌려주세요, 감독님.
얘기하세요. 카메라가. 아, 죄송해요. 아니요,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아니, 알았어요.
예.
알았어요. 해보세요.
아, 예.
카트?
경고입니다, 경고.
아, 죄송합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예. 지금 엠씨예요, 엠씨.
욕망 엠씨로서 이런 점 사죄드리고 고쳐보도록 할게요.
예. 예. 그래서 내년에는 유튜브에서 조금 더 뭔가 제 정체성을 드러내고 많이 좋아해 줄 수 있는 캐릭터로서 한번 좀 찾아뵙고 싶은 게 제 욕망입니다.
음. 음. 어, 그 욕망 잘 되시길 바랄게요.
예.
자, 그러면은 네.
아니, 근데 너무 선배님 기계적으로 잘 되시길 바랄게요. <laughs> 뭔가 좀 더 진심 어린 좀, 예, 얘기 좀, 좀 해주시면.
아, 그래요. 아, 그런, 아. 아, 성욱 씨가 이제 지금까지 그래도 유튜브 시작하신 이래로 그래도 쉬지 않고 하셨잖아요.
예. 예.
좀 느리게 하더라도 그 열매가 이제 곧 열릴 겁니다.
안 쉬었죠. 예.
이천이십사 년에는 임성욱 씨의 해가 될 거예요. 무슨 띠세요?
원숭이띠요. 제가 이번 연도 삼재가 끝났네요.
예? 이야, 그러면 할렐루야. <laughs>
<laughs> 어, 원래 교회 다니시는 분들 이런 거 잘 안 믿지 않나요?
야, 아니 그게 아니라 그래도 뭐 띠랑 이거 다 자신의 소신 발언이니까요.
<laughs> 아, 그죠.
그래서 진짜 이제 앞으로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유튜브 그 제 거에서 한번 홍보 한번 해보세요.
음.
그러면 예, 본인 유튜브를 제 거에서 한번 홍보해보세요.
아, 유튜브, 예, <laughs> 예. 예, 옛날부터 이제 한 제 이름으로 된 채널이에요. 임성욱 채널이라고.
아, 그렇죠. 임성욱 티비.
그래서 이제 뭐 이번 연도부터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데 내년에 또 많은 관심과 사랑 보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음. 여러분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스트레스 해소법. 지금 이제 좀 춥고 많이 힘드신 분들이 많잖아요.
네.
이천이십사 년에도 이럴 때 좀 스트레스 받을 때 해소법이, 본인만의 해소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저는 이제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해요. 코인 노래방 가서 혼자서 스트레스 막 풀고 와요.
오, 혼코.
예.
그럼 거기서 부르는 노래 잠깐 한 소절 들려주실 수 있나요?
그러면은 제가 트로트 한 소절 짧게 그럼 목이 안 좋다는 점 밑밥 깔겠습니다.
네. 어, 음. 네, 짧게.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요 정도까지 아니에요, 선배님. 요 정도까지, 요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아, 여기까지 아니에요? 나무꾼이면 선녀 옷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찍었다 오늘 마지막에 임팩트.
아, 찍었다.
예.
어우, 성우 씨 감사하고요. 마지막 이제 앞으로 우리 톡소영.
끝났어요?
예, 여기까지예요.
아, 질문 세 개밖에 없던 것 같은데?
네 개, 네 개, 네 개.
아, 네 개.
근데 오늘 한번 찍어보니까 어때요?
저는 근데 이대로 진짜 꾸준히만 하시면 잘 될 것 같아요.
이거 다 근데 머리 오늘 힐, 힐링 됐잖아요.
힐링? 아, 힐링 됐어요. 진짜 힐링 됐어요.
그쵸? 이거 봐봐. 헤어스타일도 마음에 드시고 카메라 여기 봐봐.
네. 네.
헉, 지금 근데 진짜 그냥 되게 멋있게 나온.
오, 진짜 잘 됐어. 응, 응.
왜 이렇게 멋있어졌어요, 성우 씨?
네, 어, 진짜.
아니 왜 멋있어졌냐고요? 꿀팁 있어요?
선배님, 선배님 머리 감겨줬기 때문에.
이야, 제가 이제 임성욱 씨가 여기까지 찾아와 주셨으니까 선물을 여기다 써놨거든요.
예. 어?
하나 뽑으시면 굉장한 이제 그게 들어있어요 지금.
진짜 선물이에요?
예, 진짜 선물입니다.
네.
자, 성우 씨 먼저 보지 마시고 카메라에 먼저 해주세요.
뽑겠습니다. 네. 이거 뽑았고요. 뭐가 써있는 게 보이긴 하는데, 아, 바로 필게요.
예, 아유 보지 말고 바로 푸세요.
여기다 필까요? 여기다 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뭐라고 써있는 거야?
뭐요? 한 번 더 출연.
<laughs> 우와! 한 번 더 출연권 축하드립니다. 아, 달라 달라 진짜 달라.
잠시만요.
트리트먼트 주는 거잖아.
트리트먼트, 어.
봐봐, 진짜 트리트먼트예요. 이거 봐봐. 트리트먼트.
한 번 더 출연권.
한 번 더 출연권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조만간 빠른 시일 내에 한 번 더 출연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 출연자 또 저 아니죠?
아, 그것도 모르죠. 어떻게 될지.
네. 네.
자, 그럼 어떻게 될지 여러분 다음화 기대해주세요. 토독톡 소영. 자, 오늘 톡소영 해보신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오늘 일 화 게스트로 나갔는데 좀 사실 좀 대충 하실 줄 알았어요, 얼추. 근데 너무 또 정성스럽게 머리 감겨주시고 드라이도 좀 잘 돼가지고 저는 만족하고 갑니다. 근데 이제 좀 게스트 말을 좀 들어주셨으면 하는 건 좀 있었어요.